너 이거 알아? 최근 3개월 대기업들이 계열사를 줄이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첫째, 대규모 구조조정 가속화. 공정위에 따르면 대기업 계열사는 14곳 줄었고 카카오는 무려 17곳을 정리했습니다. SK현대차이랜드도 비핵심 사업 정리에 나섰죠. 둘째, 전기차 분야 구조조정 본격화. SK는 실리콘 음극재 전기차 충전 계열사를 매각했고 LG포스코도 EV 2차전지 계열을 정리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구조조정을 할까? 가장 큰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전기차 시장 성장 둔화, 높아진 금리로 투자 비용 부담 증가, 핵심 사업에 돈을 집중하기 위한 선택과 집중 전략. 셋째, 반대로 키우는 분야도 있습니다. 한솔효성한화 포스코는 신규 계열을 늘렸고, 특히 부동산 자산운용 관련 법인은 3개월간 14곳 증가. 앞으로는 전기차 2차전지 투자 축소, 부동산 자산운용 실버케어 콘텐츠 확대, 구조조정 속도는 더 빨라지고 AI 반도체는 투자 유지될 가능성이 큽니다. 대기업 전략은 명확합니다. 덜 중요한 건 빨리 접고 확실한 미래 사업엔 더 크게 투자한다. 빠른 소식 나무디오.